2기 라방 제13강 2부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분량으로 미루어 봐가지고 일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모레 2022년 11월 11일 날 나머지 가처분에 대해서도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요. 어쨌든 이번 2기 13강 2부 방송에서는요, 이 가처분입니다. 가처분. 가처분에서 이게 저는 제 식대로 표현한다면 싸가지 없는 가처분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이 가처분은요, 이게 말소 기준권리 선후를 불문하고 얘가 안 죽어요. 이거는 이때 이런 이 가처분 하니까 가처분은 우리는 항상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보시는데 피보전 권리를 확인하시라라는 그런 말씀 드리거든요. 근데 피보전 권리가 보니까 땅을 인도해줘 해서 토지 인도입니다. 토지 인도 및 건물 부셔, 그러니까 건물 철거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라는 가처분이다. 이랬을 적에는요, 이 가처분이 선순위로 설정되어 있건 간에 후순위로 설정되어 있건 간에 무조건 안 죽어. 그런데 이게 보니까 예외 있음 해놨거든요. 예외, 그러니까 항상이요. 여러분 항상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원칙이 있으면 예외가 있습니다. 안 죽어요, 이 가처분은. 근데 예외적으로, 예외가 있다는 것은 뭐다? 죽는다는 것이, 말소된다는 것이죠. 왜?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것도 제 화면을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외가 있다 해서 이게 이 가처분이 소멸된다. 이게. 요런 가처분은요, 인수, 무조건, 무조건 인수입니다. 소멸 안 돼요. 근데 예외는 뭐다, 이게. 무조건, 무조건 인수냐, 무조건 소멸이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요 가처분은 뭐냐면요, 이 지상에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이 말이죠, 토지 소유자가 A고 건물 소유자가 B입니다. 그러면 토지 소유자 A는 건물에 대해서 빡 이런 식으로 토지 인도 및 건물 부셔 해가지고 건물 철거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라는 뭐 가처분을 딱 해놨습니다. 그럼 이런 가처분을 한다는 전제는 뭐냐면은 지상 건물이 땅을 사용할 그런 권리가 없어. 사용할 그런 권리가 없다니까 즉 뭐다 이게 지상 건물은 토지에 대한 법정지상권이라는 권리를 가지지 못한다는 전제하에서의 가처분이 존재합니다. 근데 법정지상으로 성립 안 된다는 전제하에서 가처분이 성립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이번에 보니까 이게 법정지상권이 말이지 성립돼버려. 예를 들자면. 성립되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지 그냥 토지 소유자가 건물에 대해서 이렇게 가처분을 해놓거든요. 아니 뭔 소리하는 거야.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는 것은 뭐지? 건물이 땅을 적법하게 사용할 그런 권리가 있잖아요. 아니 내가 건물 소유자 B 입장에서는 내가 말이지 이 A 당신 땅을 적법하게 내 사용할 그런 권리가 있단 말이지. 근데 내가 어떻게 당신한테 토지를 넘겨줘? 아니 그리고 나아가서 건물이 말이지 적법하게 네 땅을 사용할 그런 권리가 있는데 왜 내 건물을 부수냐 말이지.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어린데 가처분 네가 꺼져라 이거지. 그럼 가처분 이게 말소되게 됐습니다. 이게 결국 이게 뭐냐면 우리가 토지 인도 및 건물 철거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라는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다고 그러니까요. 이게 무조건 아닙니다. 예. 이게 요거 전제는 뭐냐면 지상 건물이 소위 법지권입니다. 법지권을 가지지 못한다는 전제하에서 이게 가처분 이게 나름대로 인용이 되는 것이지, 만약에 이것이 지상 건물이 법정지상권이라는 권리를 가지게 된다면요, 이 가처분은 100번 해봤지 아무런 효력이 없다는 거. 요 내용도 아마 저희 생생경매 교재 아마 조금 있으면 또 나올 거예요. 그건 그때가 제가 그 등기부등본 보여드릴게요. 등기부등본 보여드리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사건 같은 경우는 이 토지 소유자가 건물에 대해서 가처분 해놨어요. 토지 인도하고 건물 철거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를 가처분 했단 말이죠. 가처분 했는데, 또 이 양반이 보니까 말이지, 이 건물 소유자를 상대로 해가지고 지료에 대한 소송을 제기해서 이 사람 이상해 봐가지고. 지료 소송 제기했다는 건 뭡니까? 지료라는 건 뭐죠? 지상 건물이 남의 땅을 적법하게 사용 수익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서 단지 당신은 말이야 내 땅 공짜로 쓰면 부당이득이잖아요. 그죠? 따라서 지료는 뭐다 이게? 부당이득에 반한 성격적으로 지료를 주는 거예요. 당신 말이지 좋아 내 땅 사용할 그런 권리 있다. 그런데 당신 내 땅을 공짜로 쓰면 내가 기분 나쁘잖아. 부당이득으로 공짜로 쓰면 안 되잖아. 따라서 부당이득에 반한 성격적으로 지료를 내놔. 그러면 지료 소송을 제기한다는 것은요, 그 전제는 뭐다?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는 전제하에서 지료 소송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건 같은 경우는 A가 건물 소유자를 상대로 지료 소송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승소 판결이 났어요. 나가지고 건물 소유자는 토지 소유자에게 지료를 얼마나 주어라. 이런 내용이 또 매각 물건 명세서에 딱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 그럼 우리는 뭐다? 그런 물건이 진짜 마음에 들어. 근데 와, 가처분에 이게 토지 인도 및 건물 철거로 돼. 와, 이게 무조건 안 죽는다고 안종현에게 얘기했는데 그 매각 물건 명세서를 띡 보니까 봐가지고 토지 소유자가 또 건물 소유자를 상대로 해서 지료 소송 제기했다. 지료 소송 제기했다는 것은 지상 건물의 땅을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전제인데, 전제하에서 소송 제기한단 말이죠. 그죠? 땅값 내놔라 이거지, 땅값. 그 지료는 뭐다 이게? 네가 내 땅을 공짜로 쓰면 기분 나쁘니까 따라서 그 부당이득 반환 성격적으로 내놔라 이렇게 우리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그렇게 됐다 이거죠. 그건 뭐지? 이 사람 보니까 뒤로 소송도 제기하고 토지 인도 및 건물 철거 가처분도 했네. 그럼 둘 중에 한 놈은 죽어야 되는데 어떤 놈은 가처분이 죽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건물은 땅을 적법하게 사용할 그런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죠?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사건 관련해 가지고요, 제가 요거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게 사건 개요입니다. 토지 소유권 흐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건 지금 보면요. 이건 뭐 하면 제가 다음 11일 날 말이죠. 다시 이제 처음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주 오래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11년도 해가지고 인천 사건인데, 해서 신땡땡 이 사람이 토지를 낙찰받았습니다. 그리고 2014년도 1월 달에 참 어지간히도 굼뜨게 움직인다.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요. 땅을 땅 낙찰 받았는데 이 당시 땅 낙찰 받은 당시 지상에 빌라가 있었습니다. 빌라 건물이 있었어요. 근데 이 양반이 2011년도 11월 달에 토지를 이 낙찰 받았단 말이죠. 그죠? 그렇다면 봐가지고 어떻게 한다 하더라. 2011년도 11월 달 같으면요. 속전, 이런 게 속전속결로 나가야 됩니다. 예. 근데 2014년도 1월 달에 가가지고 신모 씨 이 양반이 말이에요. 건물 철거 청구권을 피보존 권리라는 어떻게 가처분 등기를 2014년도에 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토지입니다. 그 이후에 보니까 이 신모 씨가 이런 경우도 뭐 대출이 되는 모양이라. 예. 신모 씨가 자기 땅을 낙찰을 받고 나서 이게 이거 땅 지분, 땅 전부가 아니고 신모 씨 땅 전체 땅 중에서 일부 지분을 낙찰을 받았어요. 그때 지분이 좀 크긴 커요. 근데 그 자기 신모 씨 자기 소유 지분을 저당권을 담보로 제공해주고 나서 돈을 차용을 했는데 아마 돈을 못 갚으니까 이 사건에 있어가지고요. 이제 2017 타경에 23,679호 사건을 해가지고 이 토지가 또 경매가 넘었어. 토지가 또 경매 넘어오니까 어떤 뭐다 주식회사 법인에서 토지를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법인에서. 그러니까 여기 이제 권리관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처음에는 이렇게 지상 건물이 있는 상태에서 토지가 경매가 나와서 토지를 신모 씨가 낙찰받고, 이게 또다시 토지가 경매 넘어와서 이번엔 뭐다 이게 법인에서 낙찰받고, 근데 이 지상에 건물이 있는데 요건 이제 다세대 주택이라고 하는 게 302호란 말이에요. 302호가 경매 넘어왔는데, 경매 넣었는데 누가 이 법인에서 경매 집어넣었어요. 법인에서 경매 집어넣어가지고 이 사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그러면요. 요거 제가 저기 11일 날 이제 다시 한번 더 일목요연하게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또 건물 소유권 흐름도입니다. 이거 보시니까.
보십시오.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지상 302호, 지상 302호가 이제 인천 13타경에 가서 경매가 넘어왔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보면은 이 경매가 진행되고 나서 2014년도에서 건물에 대해서 2014년도 1월 달에 건물료 302호에 대해서 가처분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가처분이 된 이런 상황에서 이 엄모 씨라는 분은 302호가 낙찰받았어요. 820만 원을 낙찰받았습니다. 예. 근데 또 보니까 나중에 토지 소유자, 즉 처음에는 신모 씨가 이 가처분을 했는데 토지를 주식회사 갑이 낙찰받았으니까 요 가처분이 아마 주식회사 갑 이렇게 넘어오는 것 같아요. 승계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주식회사 갑이 그 지상 빌라 302호를 강제경매 신청을 하면서 현재 이게 2022년 11월 현재 이 사건이 이제 경매 진행 중에 있다. 일단 그렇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이걸 제가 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시간 관계상 말이죠. 2022년 11월 11일 날 다시 한번 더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 그럼 다시 위로 올라가 가지고 말이죠. 전체를 다 지우고 한번 대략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봐가지고 처음에는 보니까 지상에 건물이 있는 상태에서 어쨌든 봐가지고 왜 토지만 경매 나왔느냐 이게서 이걸 우리 신경 쓰지 마시고 아, 토지가 경매 나왔구나. 여기에서 출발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 토지만 경매 신청했냐 이거지. 그거 따지면 안 돼요. 그죠? 아, 우리는 뭐다 경매 정보지를 딱 보니까 아, 토지가 경매 나왔구나. 알았어. 토지만 경매 나왔구나. 토지만 경매 나오니까 이걸 봐가지고 토지를 신모 씨라는 사람이 낙찰받고 여전히 지상 건물은 저기 다세대 주택이니까 그들은 뭐 호수가 몇 개 있잖아요. 그죠? 이 상태에서 봐가지고 이제 이 지상의 건물 302호입니다. 302호에 대해서 302호의 소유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소유자 채권자가 302호를 또 경매를 붙였어요. 경매를 붙이니까 이 신모 씨가 말이죠. 302호에 대해 가지고 302호에 대해서 신모 씨 토지 소유자입니다. 예, 이 사람은 토지 뭐 거의 전부를 다 낙찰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302호 여기에 대해서 건물 철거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라는 가처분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이 신모 씨인데, 이제 토지 소유자 신모 씨란 말이죠. 여기 보니까 이 302호라면 302호를 이 302호를 엄모 씨라는 사람이, 예, 엄모 씨라는 사람 낙찰을 받아버렸어요. 820만 원에. 예. 820만 원에 좀 복잡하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하다 근데 돈은 안 돼요, 솔직히. 돈 안 되면, 아니, 복잡하게 그러면 안 해. 그러면 이런 거 공부 안 하실 됩니다. 예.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흐름도를 어느 정도 여러분들은 딱 간파하고 계셔야 돼요. 물론 다른 채널에서도 이제 유능하신 그 선생님들이 강의를 해 주시겠습니다만은, 예, 저도 여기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모 씨가 이 토지 소유자고 엄모 씨가 건물 소유자인데 이 상태에서 또 땅이 또 경매가 넘어가 토지가 이 법인 앞으로 넘어가면서 여기에 또 보니까 업무 시간 낙찰 받은 데 302회 돼가지고요. 이 법인에서 이 건물 302호를 경매를 붙여가지고 현재 여기에 경매가 나와 있다는 겁니다. 예. 근데 이 보니까 요건 이제 제가 잠깐 시간 남아 있으니까 경매 정보지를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막 시간에 쫓기니까 제가 막 말을 더듬어 버려요. 이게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여기 잠깐만 경매 정보지를 잠깐 뭐 보고 말씀드릴게요. 인천 21 타경입니다. 21 타경에 51만 828호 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인데 현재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302호가 경매가 넘어왔는데 어제 우리 저 초급 경매방의 과정에서는 매각 대상물을 확인하십시오 라는 그런 강의를 했거든요. 이제 이게 건물만 매각이에요. 예, 대지권 토지는 매각 제외입니다. 매각 제외가 됐어요. 위에 제가 한번 적어놨습니다. 토지 소유권 해가지고 신모 씨가 토지 낙찰 받은 후에 또다시 토지가 이게 서울 자산인 이게 법인 같아요. 토지 소유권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서가 이게 이분들입니다. 토지를 낙찰 받으신 분들인데, 이 엄모 씨 이분 보니까 아까 820만 원에 이걸 낙찰 받으신 분이란 말이죠. 그죠? 근데 여기 이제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 보니까 자, 나와 있네요. 5,390만 원이잖아요. 이게 쭉 내려와 가지고 뭐 올해 6월 달에 960만 원에 낙찰됐다가 대금 납부를 안 하셨네요. 그리고 또 쭉 내려와 가지고 930만 원에 썼다가 또 대금 납부를 또 안 하셨네요. 그 상태에서 이제 12월 5일 날에 이제 634만 1,000원을 최저 매각 금액으로 해가지고 이제 요 땅 경매가 진행이 된단 말이죠. 되는데 이 건의 전용 면적이 몇 평이냐 하니까 12.67평이다. 근데 우린 이런 것도 봐서 뭐 투자 가치가 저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걸 토지라고 하면 토지. 토지 소유자는 건물에 대해서 전부 다 가처분 다 걸어놨어요. 건물 부수라고. 그럼 결국은 뭐 이 건물은 땅을 사용할 그런 권리가 없단 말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런 식으로 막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게 만약에 이 건이 저기 인천인가요? 잠깐만요. 보니까 인천광역시 동구 만석동이잖아요. 만석동. 만약 이 지역이 무슨 저 대단지 개발을 한다든지 하게 되면요. 맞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봐가지고 이게 과연 내가 지상 건물은 빌라인데 법정지상권에는 권리를 가지지 못한다는 겁니다. 제 말씀 잘 들으세요. 법정지상권에는 권리를 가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수 틀리면 토지 소유자는 말이에요. 건물에 대해서 확 부숴가지고 건물을 철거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건물 철거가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습니까? 여기 쭉 가면 지상에 빌라 있잖아요. 빌라 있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이 편의상 이걸 302호라다 이게지. 야, 302호 너 법정지상권 성립 안 돼. 근데 네가 엉뚱하게 낙찰받았지. 확 내 요것만 싹, 어? 요즘 건축 기술이 좋으니까 이거 딱 잘라가지고 이 철거할 수 있다 없다? 없지요. 어떻게 철거합니까? 철거 못하죠. 그럼 나아가서 이거 낙찰받고 나서 <clears throat> 이분들 어떻게 보면 좀 공격적으로 좀 접근하셔야 되는데 그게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또 이 지역이 낙찰 받아봤자 별 볼일 없는 지역이니까 아마 입찰보증금 해봤자 이분 같은 90만 원이고 큰 금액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재매강이니 180만 원이에요. 예, 큰 돈이 아니니까 이게 포기한 것 같은데. 근데 만약 이 지역에 어떤 뭐 개발 지역으로서 어떤 묶여 있다 하더라 그러면요. 들어가 낙찰 받고 나서 뭐 하면 토지 소유자, 법인한테도 말이지 토지를 매입을 하면 끝날 거 아닙니까? 매입해가지고 302호 낙찰 받았다고 하면 건물이고, 그리고 나아가서 또 대지, 일본 대지 지분 아니습니까? 대지 지분을 내가 낙찰 받았다, 매입을 한다 이거죠. 매입을 하게 되면 이게 완전한 하나의 완전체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지 않는, 단 뭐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지역에 소위 삽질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지역이다라는 그런 전제하에서 말씀드린다는 것입니다. 또 밑으로 잠깐 내려가지고요, 보면요, 보면 가처분 딱 있잖아요, 그죠? 가처분 있죠, 그죠? 건물 가처분 해가지고 신모, 이분이 최초 토지를 낙찰 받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이 사건에서 820만 원에 이 낙찰 받으신 분이거든요. 낙찰 받으신 분이고, 이 상태에서 또 이 토지 소유자가 이렇듯이 강제경매 신청했는데 청구액이 얼마다 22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물건 같은 경우 낙찰됨과 동시에 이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게 그 지역의 어떤 개발 가능성 여지가 있다면은, 여기 보시면 건물 등 철거 소송의 확정 판결이죠. 이게 판결 난 거예요. 확정 판결에 따라 이 사건 경매 대상 목적물을 낙찰받은 매수인은 건물 철거 및 철거 시가의 대지 사용료 부당이득이잖아요. 그죠? 대지 사용료 지급 등의 책임을 부담할 수 있어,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봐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법률적으로는 지상의 건물은 땅을 사용할 그런 권리가 없다는 것이 이제 확실하게 나타나 있는데, 그런데 사실적인 측면에 있어 가지고 그 지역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대단지 뭐 개발을 하는 그런 지역이다. 요즘 같은 경우 뭐 개발해봤자 건설회사들도 지금 힘들어 죽는데 개발하는 사람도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예. 만약 개발한다 하더라도 그러면 내가 또 어떻게 보면 하나 조합원의 지위로서 갖추게 된다 하더라. 그럼 그 인물로 들어가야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런 건 어디에서 경매 정보지에서 정보를 입수한다. 노, 절대 아니죠. 현장 가야 됩니다. 현장 가가지고 나름대로 더더군다나 뭐 그 지역에 소재하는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님들은 진짜 경매 잘하시는 분들은요, 그 지역에 경매 부동산에 소재하는 그 지역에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님들하고 이게 소통 잘하시는 분들이 경매 잘하시는 분들이라니까요. 권리분석 잘하는 사람이 경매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일단 그렇게 하시려고 하고요. 오늘은 지금 제가 여기 가처분에 대해 가지고 말이죠. 좀 더 심도 있게 좀 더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게 좀 시간이 좀 모자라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전당 2022년 11월 11일 날 금요일 날 가처분 요 사례부터 해가지고 조곤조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살포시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또 나아가서 구독 신청 안 해주신 분들은요, 화면 우측 하단에 붉은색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살포시 눌러주시면은 엄청실이 좋은 양질의 경매 영상물을 제작하는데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자, 방송 시청하시느라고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